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요즘 왜 이렇게 사람 만나기가 귀찮지? 예전엔 친구 만난다 하면 벌떡 일어나고 수다 떠는 시간도 즐거웠는데 이제는 약속 잡는 문자만 와도 가만히 숨부터 내쉬게 되는 그 느낌. 혹시 나한테만 일어나는 변화인가 싶어 조금 걱정되셨다면 오늘 이야기 끝까지 들어보세요. 이건 내 성격이 삐뚤어졌다거나 내가 게을러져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나이 든 사람만 알게 되는 마음의 변화이자 아주 자연스러운 신호입니다. 이야기 하나부터 시작해 볼게요. 서울에 사는 한 남성은 정년을 얼마 남기지 않은 나이에 문득 이런 생각이 자꾸 들었다고 합니다. 사람을 만나면 분명 재밌기도 한데 이상하게 집에 들어오면 기운이 쭉 빠지고 그 다음날까지도 피곤이 가시질 않는 겁니다. 예전엔 회식 2번 하고도 다음날 멀쩡했는데 이제는 지인과 점심 한 끼만 먹어도 하루가 끝난 느낌이 들었다고 하죠. 그는 어느 순간 깨달았답니다. 이제는 내 체력이 사람을 감당해낼 만큼 넉넉하지 않구나. 몸이 보내는 신호가 바뀐 겁니다. 또 다른 분은 한 여성의 이야기예요. 젊을 때는 늘 사람들 속에서 에너지를 얻는다고 믿었던 분입니다. 근데 어느 날부터인가 모임이 약속이 아니라 시험처럼 느껴졌다고 합니다. 가서 웃어야 하고 리액션 해야 하고 공감해야 하고 거기에 늘 같은 얘기를 반복해야 하는 시간들. 집에 돌아와 파자마 갈아입는 순간 이런 생각이 들었답니다. 도대체 내가 뭘 위해 이렇게 힘을 쓰고 있지? 그러고 나서 그분은 하나둘 만남을 줄이기 시작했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외로움보다는 편안함이 먼저 찾아왔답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조금 다른 결입니다. 평생 손해보는 성격이 싫어서 인간관계를 넓게 유지하려고 무던히 애썼던 분이 계셨어요. 어디 가자 하면 다 따라가고 도와달라 하면 다 들어주고 심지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과도 괜히 틀어질까봐 애써 웃어넘기곤 했죠. 근데 나이가 들수록 이상하게 마음속에서 이런 저항이 올라왔대요. 이 사람이 내 삶에 꼭 필요한가? 내가 왜 이 사람 기분을 맞춰야 하지? 그러다 어느 순간 알게 된 거죠. 내가 누군가에게 잘 보일 필요가 없는 나이가 되었구나. 그 뒤로 그는 아주 편안해졌다고 합니다. 누구에게도 잘 보이려고 애쓰지 않아도 되는 나이. 그게 오히려 인생의 가장 큰 자유였던 거죠. 이 세 사람의 이야기는 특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에게 공통적으로 찾아오는 변화예요. 나이 들수록 사람 만나기 싫어지는 이유는 아주 단순하면서도 깊은 진실을 담고 있습니다. 몸과 마음이 보내는 신호가 달라지고 삶을 바라보는 시선도 바뀌고 관계의 의미도 새롭게 정의되는 거죠. 이걸 부정하거나 억지로 밀어붙이려고 할수록 더 피곤해지고 관계는 더 무거워집니다. 사람을 멀리하고 싶어지는 마음에는 몇 가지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먼저 몸이 예전만큼 에너지를 주지 않습니다. 대화를 이해하고 분위기를 맞추는 것도 체력입니다.
예전엔 사소한 농담도 웃어넘기고 여러 사람 목소리가 섞인 공간에서도 신나게 떠들었는데 이제는 그것만으로도 뇌가 금방 피곤해지죠. 그래서 사람을 만나고 싶은 마음보다 내 에너지를 아껴야겠다는 마음이 더 커지는 겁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관계에서 실질적인 가치를 따지게 됩니다. 이 만남이 나에게 평온을 주는가? 이 대화가 나를 소모시키지 않는가? 이 사람이 내 마음을 존중하는가? 젊을 때는 넓으면 넓을수록 좋았던 인간관계가 이제는 좁아도 깊으면 충분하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 괜히 불편한 모임, 예의만 남은 관계, 억지로 이어온 인연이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건 아주 정상적인 흐름이죠. 또 하나는 갈등을 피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살아오면서 여러 사람과 부딪히고 상처받고 실망한 경험들이 쌓여 있잖아요. 그런 과정 속에서 우리는 배웁니다. 평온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불필요한 갈등을 만들 가능성을 애초에 차단하는 것이라는 걸요. 그래서 더 이상 새 모임에 나갈 생각조차 들지 않고 소개팅이니 동호회니 그런 것에도 마음이 움직이지 않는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누구나 나이가 들면 루틴이 생겨요. 내가 좋아하는 시간과 공간이 있고 그 리듬이 깨지면 오히려 불편합니다. 아침에 마시는 따뜻한 차 한 잔, 좋아하는 프로그램을 보는 시간, 산책하는 길. 이 루틴이 곧 나를 지키는 안전한 울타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누가 갑자기 약속을 잡으면 반갑기보다 귀찮음이 먼저 치고 들어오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중요한 건 한 가지예요. 사람 만나기 싫어지는 변화는 절대 이상한 것도 문제도 부끄러워할 일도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인생의 후반으로 갈수록 마음과 에너지를 잘 지키고 있다는 증거예요. 이제 내 삶의 중심을 남이 아니라 나에게 맞추라는 신호인 거죠. 그렇다면 이렇게 변해가는 마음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혼자 있고 싶은 마음과 관계를 유지해야 하는 현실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 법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정말 필요한 인연만 남기고 불필요한 관계를 건강하게 정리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 변화가 주는 의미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더 가볍고 건강한 인간관계를 만들어 갈 수 있는지 전문가 시선에서 차근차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기억해야 할 게 있습니다. 사람을 멀리하고 싶어지는 마음은 결핍이 아니라 성숙의 신호라는 겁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변화를 인생 후반부 성향이라고 부르는데, 시간이 유한하다는 걸 깨달을수록 의미 없는 관계에는 에너지를 쓰지 않고 정말 마음이 닿는 사람에게만 집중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이걸 관계 다이어트라고도 하죠. 음식도 그렇지만 인간관계도 줄여야 건강해지는 시기가 옵니다. 그러면 사람을 끊고 싶어지는 마음이 찾아올 때 내가 어떤 기준으로 관계를 남기고 어떤 관계를 내려놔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세 가지 기준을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기준은 편안함입니다.
그 사람을 만나고 돌아오는 길에 마음이 편안한가? 아니면 괜히 기운이 빠지고 설명할 수 없는 답답함이 남는가? 사람은 말보다 에너지가 더 많은 걸 말해줍니다. 말투는 부드러워도 나를 피곤하게 만드는 사람이 있고, 말은 거칠어도 마음이 따뜻한 사람도 있죠. 나이가 들면 이 감각이 예민해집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어떤 사람은 멀리하게 되고, 어떤 사람은 이유 없이 끌리기도 합니다. 이 감각을 억누르지 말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제는 머리보다 마음이 더 정확하게 말해주는 시기니까요. 두 번째 기준은 균형입니다. 관계는 원래 주고받는 흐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내가 늘 들어주기만 한다면 언젠가 지치고, 반대로 내가 받기만 한다면 상대가 지칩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관계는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주고 있는가? 아니면 한쪽만 소모되고 있는가? 만약 나만 노력하는 관계라면 그건 더 이상 관계가 아니라 의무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의무는 삶을 무겁게 만들고 조용히 무너뜨립니다. 그런 관계는 내려놓는 게 맞습니다. 내가 나쁘거나 이기적인 게 아니라 내가 앞으로 살아갈 시간과 에너지가 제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기준은 신뢰입니다. 오랜 세월 살다 보면 느끼시죠? 말 잘하고 화려한 사람이 오래 남지 않습니다. 조용해도 약속 지키는 사람이, 많이 말하지 않아도 마음을 지켜주는 사람이 끝까지 곁을 지켜줍니다. 우리는 젊을 때는 사람의 겉모습을 보고 판단하는 경우가 많지만 나이가 들수록 신뢰가 어떤 재산보다 귀하다는 걸 깨닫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불편한 신호가 느껴지는 관계, 말을 바꾸거나 내 뒷말을 하거나 나를 믿지 않는 관계라면 용기 내서 내려놓아야 합니다. 이 세 가지 기준을 통해 관계를 정리하면 인생 후반이 훨씬 가벼워지고 이상할 만큼 삶의 활력이 다시 돌아옵니다. 왜냐하면 진짜 사람 몇 명만 남아도 외롭지 않은 게 인생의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관계는 많을수록 불안하고 적을수록 깊어지고 깊어질수록 마음은 따뜻해집니다. 그렇다면 불필요한 관계를 줄이는 것만큼 중요한 게 정말 필요한 인연을 어떻게 지키느냐입니다. 여기에도 분명한 원칙이 있어요. 첫 번째는 시간을 함께 써야 한다는 겁니다. 관계는 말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같이 걷고 같이 밥 먹고 같이 있는 시간 속에서 마음이 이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시간이 더 귀해지죠. 그래서 마음이 닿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는 시간을 내야 합니다.
그게 관계를 지키는 유일한 방법이니까요. 두 번째는 솔직함입니다. 젊을 때는 느낌과 속마음을 숨기고 살아도 어느 정도 관계가 유지됩니다. 하지만 인생 후반부에는 솔직함이 곧 신뢰가 됩니다. 기분 나쁘면 기분 나쁘다고 말하고, 고마우면 고맙다고 표현하고, 보고 싶으면 보고 싶다고 말할 수 있어야 관계가 깊어집니다. 이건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다만 그럴 용기를 내는 사람이 많지 않을 뿐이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마음을 억누르기보다 드러내야 관계가 더 오래갑니다. 세 번째는 존중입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고집도 생기고 자기만의 방식이 생깁니다. 그래서 서로 조금만 다른 말이 나와도 서운해지기 쉽죠. 하지만 존중하는 관계는 이런 차이를 가볍게 넘깁니다. 맞추려고 하지 않고 틀리다고 하지 않으며 서로의 방식과 취향을 인정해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야말로 평생 가는 인연입니다. 이렇게 관계를 정리하고 새로운 기준으로 다시 세우기 시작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사람을 줄였는데 오히려 마음이 채워지고, 만남은 적어졌는데 삶은 더 풍성해지고, 외로움은 줄고 평온함은 커집니다. 이게 인생 후반의 진짜 행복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람보다 더 지켜야 할 관계가 있다는 것을요. 그건 바로 나 자신입니다. 내 마음이 편한가? 내가 나를 존중하고 있는가? 내가 내 삶의 리듬을 잘 지키고 있는가? 사람을 끊고 싶어지는 마음은 사실 누군가와의 문제가 아니라 내 마음이 너무 오래 소모되어 이제 조금 쉬고 싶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그 마음을 무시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걸 받아들이는 순간부터 인생은 훨씬 부드럽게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관계의 양이 아니라 관계의 질을 선택해야 할 때입니다. 억지로 유지해야 하는 만남은 내려놓고 진심이 흐르는 관계만 남기는 것. 그게 나이 든 사람만 할 수 있는 아주 성숙한 선택입니다. 여러분은 요즘 어떤 관계에서 힘이 빠지시나요? 혹은 어떤 사람 곁에 있을 때 평온함을 느끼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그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큰 위로가 될지도 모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